경매 경력 이십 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해서 홍티와 함께 NPL 질권투자 회원 직통 NPL,
대부업계 최초 프랜차이즈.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경매로 나눠 먹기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홍티경매 대부업 궁금하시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서운 대부업 결코 아니랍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합법적인 대부업체랍니다. 홍티경매와 함께 정직하고 안전한 투자 수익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인증 꼭 확인해보시고 지금 당장 홍티경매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아, 자, 사 일 동안의 연휴를 마치고, 네, 날씨가 어저께 제가 서초동에 나왔는데, 아우, 바람이, 어, 길 하나 건너는데 불과 뭐 밖에 있는 시간이 뭐 한 사, 사 분, 오 분? 어우, 사 분, 오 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아, 정말 바람이 춥더라고요. 음, 체감 온도는 뭐 영하 이십오 도라니까, 어우, 그러니 저 어디죠? 러시아인가 미국인가 어디 뭐 영하 오십 도 된다고 하는데, 어, 영하 오십 도는 어떻게 돌아다닐까? 어, 어떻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원래 수요일이면 라이브가 없는 날인데, 이제 연휴를 좀, 어, 사 일 월화를 쉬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내일, 모레 라이브 삼 일 동안 할 거고요. 어, 오늘은 이제 특별하게 이제 변동, 어, 라이브 시간을 또 변동할 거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얘기도 드리면서, 어, 전체적으로, 어, 우리 여-, 우리 아침이 라이브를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 또 홍티경매하고 함께 하시는 분들한테, 어, 제가 적극적으로 또 권해드릴 게 있어서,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한자는 이제 위기, 위죠, 위기. 이제 위기의 기자하고 기회의 기자하고는 사실 기자가 같은 기자입니다. 이게 이제 틀기자인데, 한자로 틀기자인데, 사실 이제 요 기자가, 어, 어떤 일에 뭐 중요한 조건, 시점, 뭐 그 시작점, 어, 뭐 요런 뜻으로다가 이제 요 틀기자가 쓰이는데, 음, 그래서 이제 위기의 기자도 이제 이 틀기자, 또 기회의 기자도 틀기자. 그래서 제가, 어, 위기는 기회. 어, 제가 뭐 지난 연휴 시작 때 우리 홍티경매 회원들한테, 어, 제가 드리는 공지사항에서도 이제 제목이 위기는 기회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위기는 기회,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어, 걱정을 해서 근데 이런 얘기들이 많죠. 어, 여기 쓴 대로, 음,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을 안 하겠죠, 당연히. 아예 걱정을 해서 걱정이 사라진다면 걱정할 이유가 없겠죠. 예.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누구나 누구든, 어, 최소 한 가지 이상은 걱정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지금 걱정이 있을 거예요. 어, 그게 뭐 돈 걱정이든, 뭐 직장 걱정이든, 뭐 자녀 걱정이든, 또는 뭐 자신의 건강 걱정이든, 미래 걱정이든, 어찌됐든 뭐 부모님 걱정이든, 예, 뭐 누구나 걱정은 한 가지씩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다른 걱정보다도, 어, 아마 이 돈 걱정, 돈 걱정은 일반 다른 걱정에 비해서 아마 저는 최소한 두 배 이상, 아, 두 배 이상의 걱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뭐 이거는 뭐 제가 실제 겪은 뭐 여러분들도 경험하셨겠지만 저 역시도 경험자로서 돈 걱정은, 어, 다른 걱정보다도 어떻게 보면 사람의 좀 피를 말리는 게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아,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어, 제가 또 여기 쓴 대로 돈 걱정의 정답은 돈입니다. 어, 돈 걱정은 그냥 돈이 생기는 순간에, 어, 하루아침에 사그라듭니다. 어, 이게 근데 다른 걱정은 사실 하루아침에 사그라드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어, 근데 이 돈이라는 거는 한 방에 해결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없던 돈이 생기면은, 어, 그 걱정거리가 사라져 버리니까 당장 돈을 갚아야 되는데 갚을 돈이 없는데 갑자기 공돈이 생겼어. 그럼 갚고 나면은 그냥 뭐 그 걱정은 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깨끗하게 잊혀지고 그 순간은 그냥 없어지다 보니까 사실 돈 걱정의, 음, 정답은 그냥 돈이 생기는 순간에 모든 게 사그라지는 참 재미있고 신기한 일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돈 걱정이 없어지게 돈을, 어, 모으려고 하면 결국에는 이제 종잣돈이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종잣돈을 모으자, 어, 티끌 모아 태산 뭐 이런 얘기를 쓰시고, 그 다음에 뭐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뭐 이렇게 만들고, 특히 이제 요즘 들어서 이제 주식, 주식 뭐, 뭐 라이더방인가 리더방인가 뭐, 예, 주식 안내방 같은 거에서 문자가 요즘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저도. 어, 근데 뭐 이 종목을 추-, 추천해 드릴 테니까, 어, 여기에 자기 방에 들어오면, 어, 자기가 적극 추천해 가지고, 어, 큰 돈을 뭐 수익률 뭐 몇 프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수익률이 좋으면 너나 할 것이지 왜 불특, 불특정 다수인 저한테 <laughs> 보내가지고, 어, 그 주식방에 들어오라고 홍보를 하는 건지 사실 말이 안 되는데, 그런데 이렇게 불특정한테 보내는 문자가 결국 낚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보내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결국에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첫 문구가, 어, 너 돈이 없어도 괜찮아. 적은 돈이어도, 어, 적은 돈이어도 괜찮아. 내가 너 적은 돈이지만 크게 벌게 해주고, 뭐 어저께 온 문자는 뭐 백두 배, 뭐 백 배를 벌게 해주겠다나? 어, 뭐 <laughs> 백 배라면 얼마예요? 만 원이면 뭐, 만 원이면 백만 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네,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근데 그런 거를 믿고서 이제 보통 사람들이 투자를 하겠죠. 결국에는 무슨 뭐 사기꾼이든 뭐든지 간에 결국에는 종잣돈이 없어도 또는 종잣돈이 모으는 방법, 예, 없어도 가능하다, 모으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많이 하겠죠. 근데 저도 마찬가지인데 뭐 저라고 특별한 건 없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여러분들이 뭘 하고 싶은데, 아, 난 돈이 부족해. 저한테 이제 그런 문자를 최근에 보내주시는 회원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홍티경매 여기 투자했는데 지금 연체돼가고 경매 들어가 있어서 종잣돈이 없다. 음. 뭐 그렇기 때문에 나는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다. 어, 어떻게 하면 되겠냐라는 저한테 묻는, 어, 묻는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뭐 그렇다고 해서 어디 가서 빌려오시라, 어, 훔쳐, 훔치시라 얘기는 당연히 드릴 수 없는 거고요. 결국에는 방법은 내가 스스로 만드는 건데, 어, 끌어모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끌어모으시라고.
제가 처음에 팟캐스트 팟빵에서 이제 경매를 시작할 때 이천십칠 년도 제가 방송, 한 오 년 전에 방송할 때, 그때 음원 방송, 여러분들도 아마 팟빵 첫 회 아마 팟캐스트 들어가셔갖고 홍티경매 치시면 나와요. 제일 첫 번째, 아마 팟빵도 음성 아마 한 사백 개가 넘게 있을 텐데, 일 회, 일 회 방송에서 제가 뭐라 그랬냐. 긁어 모으라고. 집안에 있는 동전부터 긁어 모으라. 아, 그거부터 시작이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어, 한 푼이라도 긁어 모아가지고 돼지저금통을 채우시라는, 어, 물론 뭐 돼지저금통을 꼭 사갖고 저금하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 아시죠? 어찌됐든 마음으로도, 어, 여러분들 긁어 모으시, 긁어 모으셔, 모으시라는 말씀을 드린다. 근데 마음부터 실천을 하셔라. 근데, 어, 결국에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티끌모아 태산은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티끌모아 태산이 됩니까? 말도 안 되죠. 어, 죽을 때까지 해도 안 돼요. 그러나 한 푼 두 푼 끌어모으는 이 돼지저금통에 저금하는 이 정신력만큼은 저는 하루하루 여러분들이 실천하다 보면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정신력이 건강해질 수 있다. 정신력이 건강해지면은 그에 뒤따라서 실천력이 따라온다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돼지저금통이라는, 어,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돈을 모으는 게 아니다. 우리는 음, 여러분들은 미래를 모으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단지 돈을 모으는 거면은 너무 허탈하잖아요. 어, 뭐 돈이 많은 사람들, 우린 많이 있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뭐 그런 부자들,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그 얘기가 사실 믿기진 않고, 어, 시, 뭐 믿기지 않은 것보다 실감이 안 나는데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내가 돈이 많아 보니까 돈은 부질없다. 그게 우리들한테 할 소리입니까? 다, 너는 돈이 있어 봤기 때문에 부질없을지 몰라도 우리는 돈이 없기 때문에 부질없는 거는 둘째치고 일단 이 갖고 싶어. 그렇잖아요. 음. 우리가 보통 뭐 어떤 분들은 뭐, 뭐 좋은 집, 뭐 시그니엘 뭐 한 뭐 하루 살기 해가지고 막 나오는데, 어, 우리는 실질적으로 그 뭐 백억, 이백억 되는 집을 보통은 못 살기 때문에 그런 게 영상에 나오면은 간접 경험을 하기 위해서 보는 거잖아요. 음, 뭐 그때 누구야 뭐 저기 세금 안 낸 그 뭐 힙합 가수인가? 예, 뭐 세금 체납 때문에. 근데 그 친구가 그 무슨 티비 프로 나와가지고 자기가 갖고 있는 뭐 슈퍼카, 자기 호텔 뭐 스위트룸 살기. 그러니까 스위트룸을 가본 적이 있어야죠. 근데 영상에서 티비에서 찍어주니까 아, 저렇게 생겼구나. 와, 슈퍼카가 뭐 몇 대 있는 건 이렇게 진열해 놓고 사는구나. 그거를 이제 간접 경험을 통해서 아는 건데, 근데 저는 그렇게 경험한다고 내게 되는 거 아니죠. 그냥 남의 경험을 그냥 뭐 단지, 어, 내 것인 양 그 순간에 느끼는 건데, 뭐 그런 느낌을 저는 가져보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냥 한순간에 즐거움, 그냥 눈요기로 보고 마는 거고, 어, 더 이상 생각할 필요가 없다. 결국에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게 정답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푼 두 푼 긁어모으는 정신력이, 어, 여러분들의 미래를, 우리의 미래를 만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미래를 만드는 거의 첫 번째가 어, 시작은 결국 억제하는 거죠. 돈을 쓰고 싶은 건데 좀 참는 거죠. 더 비싼 거를 사고 싶고 내가 여기에는 뭐 스스로도 알아요. 이건 좀 사치가 되지 않을까? 굳이 당장 필요 없는데 갖고 싶어. 어, 그런데 그런 마음을 스스로 자제하고 억제하고 참고 인내하는 게 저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미래의 첫걸음이라고 저는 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한, 한 번, 두 번, 세 번 실천이 되다 보면은 어, 저는 그게 뭐 엄청나게 큰 돈을 모으는 게 아닌데, 뭐 그렇다고 얼마나 큰 돈을 모으겠냐, 어, 그게 아니라, 어, 그 돈보다는, 어, 또 뭐 돈이 조금씩 모이면서, 어, 스스로의 어떤 정신력, 어, 이런 실천력은 돈 모으는 거에 몇 겁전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어, 라이브 시간을 바꿀 겁니다. 아, 라이브 시간 일곱 시보다는 새벽 다섯 시로 제가 변경할 예정이에요. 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번 주는 이제 목금은 그대로 가고요. 어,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라이브를 새벽 다섯 시로. 어, 왜 다섯 시냐? 아, 여러분들 아침 기상, 제가 볼 때 여섯 시면은 뭐 여섯 시에 보통 일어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직장이 뭐 한 시간 정도 거리다. 그러면 어찌됐든 여섯 시엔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만약에 아침 식사를 하시는 분이라면은 뭐 더 일찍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여섯 시 정도는 뭐 대부분 일어나서 뭐 그 출근 준비하시기에 바쁠 시간이기 때문에 일곱 시는 이제 출근 준비를 마치거나 뭐 이렇게 좀 여유 있을 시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새벽 다섯 시. 어, 보통은 새벽 다섯 시에 기상을 해가지고는 특별한 일이 아니고는 뭐 그렇게 일찍 일어날 이유가 없죠. 뭐 아침에 뭐 하시는, 뭐 운동하시는 분이거나 뭐 하는 분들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 계실 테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섯 시에 기상할 이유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다섯 시에 기상을 한번 해보시라고. 뭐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는 뭐 어떤 기적이라는 것보다도 그냥 다섯 시에 기상을 한번 실천해 보시라고 제가 그렇게 다섯 시 기상을 하려면은, 어, 당연히 어, 전날 일찍 잠을 주무셔야 되겠죠. 그리고 뭐 술을 늦게까지 먹거나 뭐 이런 날은 다섯 시 기상이 불가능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스스로의 어떤 뭐 육체적 건강, 어, 이걸 포함해가지고 새벽 기상을 한번 실천해 보라고 제가 도전해 보시라고, 어, 권해드리는 차원에서, 어, 라이브 시간을 새벽 다섯 시로. 어차피, 음, 뭐 몇 명 보지 않기 때문에 뭐 다섯 시 하나, 일곱 시 하나, 새벽 두 시 하나 뭐 똑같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 어, 앞으로 홍티경매하고는 새벽 기상을 함께 한다. 그러니까 다섯 시 기상에서, 어, 다른 사람들보다 하루를 좀 먼저 쓰네, 쓰게끔, 예, 만들어 드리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고요. 뭐 저도 그러자면은 뭐 전날 이제 보통은 이제 아침에 와서 제가 준비하는 시간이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이기 때문에 여유 있게 준비했는데, 어, 다섯 시로 라이브를 땡기면 어, 저도 기상 시간을 한 삼십 분 앞당길 거고요. 그리고 다섯 시에 하려면, 어, 전날 좀 오늘 할 거를 다음날 라이브 할 거를 좀 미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저도 좀 바쁘게 움직일 것 같아요. 저 더더군다나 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저와 함께, 어, 다섯 시 기상 한번 해보시고, 저는 여러분들보다 한 두 시간 반 먼저 일어나서, 어, 어쨌든 여기 오는 시간, 씻고 오는 시간 있어야 되니까, 어, 저, 저도 좀 더 먼저 일어나고, 어, 여러분들도 다섯 시 기상을 한번 하셔서, 어, 라이브 뭐 이십, 삼십 분, 한 삼십 분 정도 하니까, 어, 라이브 끝나고 아침을 준비하면, 어, 하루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도 당장, 어, 요번 주는 좀 워밍업을 하고요. 다음 주부터 다섯 시 기상을 한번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가, 어, 두 시 오십 분 뭐 보통 뭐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제가 두 시에 일어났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두 시 뭐 전에 한 두 시 정도에서 세 시, 두 시 오십 분 요때 기상을, 어, 라이브 때문에 제가 한 이 년 정도 해보니까, 어, 그리고 네 시에 서초동에 도착하는 거를, 어, 이렇게 긴 시간 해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거 뭐 힘들죠. 안 힘들 수는 없고요. 당연히 전날 부담이 되는 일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저녁 약속을 뭐 잡진 않는데, 그거는 뭐 제가 이, 이게 저는 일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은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시란 말은 아니고, 저는 이게 제 직업이고 일이다 보니까, 어, 저녁 약속, 저녁 시간을 제가 뭐 술자리는 뭐 제가 아예 하지도 않고요. 어, 술을 먹을, 먹더라도 뭐 정말 한두 잔. 왜냐하면 많이 먹으면 아침 힘드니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걸 절제하면서 아침에 일어나고 이제 한 이 년 이상 해보니까, 어, 이게 할만합니다. 아, 새벽에 나와서, 어, 뭐 여러분들한테 뭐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보다도 이제 스스로가 이제 몸에 좀 어떤 좀 새벽에 일어나는 게 몸에 좀 이제 익었죠. 어, 이제 어느 정도, 어, 스스로가 좀 이제 몸에 그 리듬을 좀 맞추는 것 같아요. 흐름을 좀 따라가는 것 같고. 근데 처음에는 좀 힘들고 뭐 새벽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어두울 때 남들보다 먼저 나가고 길이 안 막히니까 좋다라는 거였는데, 이제는 길이 안 막혀 좋다는 것보다 아무도 없는 도로, 제가 여러분 보여드렸죠. 아무도 없는 도로에 이제 혼자 달리는 느낌도 제가 한번 여러분들도 그래서 새벽 세 시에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한번 달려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번 해볼만 합니다. 차가 없는 도로를 달려보는 거 정말 괜찮은 기분이에요. 저는 이제 그 아침마다 기분을 느끼면서 일찍 일어나는 게, 어, 정말 좋구나라는 걸 제가 한 이 년 이상 해보, 해보니까, 어, 여러분들한테도 권해드리는 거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섯 시 기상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남들보다 먼저 기상을 하고, 이게 이제 일찍 일어나면은 하루가 되게 길게 느껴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워낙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어, 보통 이제 낮 사무실에서도 제가 여기 네 시에 출근을 하다 보니까 보통 열두 시가 되면은 보통 사람들은 출근한 지가 세 시간이 됐는데, 저는 출근한 지가 열두 시가 되면은 거의 뭐 여덟 시간이 되다 보니까 남들 퇴근 시간에 가까운 시간이 전 열두 시예요.
그 긴 시간을 있다 보니까, 어, 느낌이 하루가 굉장히 길게 느껴지는 거는 뭐 기정, 뭐 사실이고, 제가 뭐 이 년 동안 해왔다 그래서 하루가 짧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어, 이 년 이상 해오니까 그냥 해오기 때문에 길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이제 뭐 그냥 하루하루가 길게 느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냥 누가 내가 일찍 일어나기 때문에 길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어, 하루는 남들보다 굉장히 길게 쓴다는 게, 어, 매일매일 이제 경험을 하니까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이 뭐 한번 같이 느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또, 음, 돈이라는 거를 모으려는 마음은 누구나 마찬가지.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아요. 어, 저라고 뭐 다르진 않고요. 어, 저도 뭐, 뭐 동등하기, 동일하기 때문에, 동등, 동일하기 때문에. 근데 돈을 모으려면은 제가, 어, 강력하게 권해드리는 일단 정신적인 건강 플러스 육체적 건강이죠. 어, 정신과 육체 건강해야 되는 건데 이게 필수사항이라고 보는 거, 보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느끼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두 가지를 느끼시려면은, 어, 뭐가 중요하냐? 새벽 기상이 중요하다. 새벽에 다섯 시에 한번 일어나셔가지고, 어, 당장 내일부터라도 실천을 한번 해보세요. 어, 내일부터 실천을 해보시고, 그래서 홍티경매 하면은 새벽 기상, 홍티경매 새벽 기상이 그냥 이제 동등한 단어로, 그러니까 홍티경매 라이브를, 어, 실시간으로 하려면 새벽 기상. 그래서 뭐 새벽 라이브 다섯 시 기상하는 오시는 분들한테 뭐 이벤트도 좀 열어봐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뭐 인원이 많든 적든, 어, 뭔가 좀 다섯 시 기상을 좀 생활하는 거를 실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내 하루를, 어, 내 하루는 내 거잖아요. 내 하루를 길게 쓰는 걸 한번 만들어 보시라 하는 말씀을 드려서 이번 주는 워밍업으로 가고요. 어, 워밍업으로 가고 다음 주부터, 예, 다음 주부터 이제, 어, 한번 새벽 다섯 시 라이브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뭐 일 때문에 뭐 늦은 시간 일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좀 리듬이 좀 여러 가지로 힘드시죠. 예, 힘드신데 저는 그래서 뭐 월화목금 제가 사 일 라이브를 하지만, 어, 사 일 동안에 뭐 이번 주는 뭐 내가 월, 월목, 뭐 아니면 화금, 아니면 뭐 월화금, 아니면 그냥 월화목금, 아니면 뭐 더 나아가서 그냥 월화수목금 그냥 이번 주 내내 그냥 오 일 동안 다섯 시 이상 하겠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다섯 시 이상을 한번 실천을 한번 처음부터, 어, 차근차근, 아니, 좀 이제 시작은 조금 뭐 하루 이틀 정도부터 시작을 해보시고 점차 점차 늘려서 일주일 내내 다섯 시 이상을 한번 해보시고 주말에, 어, 좀 여유 있게 좀 푹 잠을 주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제 이대 쪽으로 한 삼, 사 개월 있다가 이제 옮겨가면은 어차피 저도 이제 거리가 좀 멀어지다 보니까 뭐 새벽에 나가는 거 도착 시간은 똑같을 거예요. 아마 뭐 새벽이다 보니까 뭐 거기나 여기나 시간이 오 분, 십 분 차이도 안 나는데, 근데 이제 뭔가 좀 달라야 되겠다. 음, 똑같이 일곱 시에 라이브 하는 게 이게 뭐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뭔가 좀 차별화를 두고, 그리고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 하루를 좀 남들보다 길게 쓰고 진짜 그야말로 미라클 모닝이라는 거를 실천을 한번 해보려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래, 어, 어차피 저는 일찍 일어나니까 여러분들한테도 뭐 그렇다고 새벽 네 시 라이브 할 수는 없고요. 다섯 시 정도면 그래도, 어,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맛도 느끼고, 어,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건강 또는 뭐 육체적 건강 또는 뭐 매일 실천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력, 어, 이런 거하고 또 여러분들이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다섯 시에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다섯 시에 기상 한번 해보시고, 어, 홍티경매와 함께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뭐 지금 뭐, 아, 우리 이제 뭐 이제 회원들 들어오셨으니까, 어, 이게 지금 이제 그 농협, 아니 농협이 아니라 저기 이제 남해바다 그 엔피엘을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하려면, 어, 지금 이제 많이 부족하죠. 어, 이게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그야말로 몇십억이 필요합니다. 몇십억이 필요하고 홍태경매 자본금도 끌어다가 모으고 정말 뭐하니 모아야 되는데, 어, 이게 이제 아무래도 연체된 뭐 홍티경매 그동안에 대출 나갔던 것들 잘 나갔다가 연체되다 보니까 이제 위축돼가지고, 어, 재투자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종잣돈이 많이 떨어진 분도 계시고, 예, 그래서, 어, 참여가 예전만은 못한 건 사실이에요. 어, 그러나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또 계획하시고, 어, 또 주변 뭐 이거는 뭐 무리 없이 안전한 거니까 뭐 우리가 뭐 원금을 날릴 이유는 없으니까, 어, 여러분들 주변 뭐 친지분들하고 한번 의논해 보셔가지고, 어, 뭐 빌려서 하지 마시고요. 어, 이게 권해서, 어, 그분들의 의지를 가지고, 어, 함께 하시는 거에 한번 동참해 보시라고 한번 권해드리는 게 어떨까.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어, 지금 이제 어떤 그 금액을 이제 만들어야 돼요. 어, 만들어서 우리가 이 정도 계약금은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잔고증명도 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어, 그냥 무조건 계약서만 보낸다고 될 부분은 아니거든요. 이게 뭐 일, 이십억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홍티경매 종잣돈을 계속 이제, 어, 계약할 돈이 있다. 우린 이자 낼 돈도 있다라는 것을 이제 모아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어, 절실히 필요하다는 때가 아닐까. 요걸 가지고 이제 올해 일 년은 갈 수 있기 때문에 일 년 농사를 이제 지금 이제 거의 뭐 농사와 처음과 끝을 거의 끝을 지금 이제 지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시기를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하여튼 뭐 내일 또 좋고요. 어, 내일은, 내일은 그냥 뭐 일곱 시 하고 내일하고 모레 일곱 시고, 어, 다음 주부터 다섯 시 어, 한번 시작을 해서 과연 몇 명이나 들어오시나. 어, 그래서 매일 출석 체크를 제가 이제 여기서 오시는 분들은 뭐 댓글을 안 쓰는 분, 안 쓰시는 분은 어쩔 수 없죠. 제가 누가 왔는지 모르니까 이제 출석 체크를 해가지고, 어, 출석을 체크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개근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상품을 좀 드리면서 뭔가 좀 이벤트를 열어야 이게 도전이거든요. 어, 그리고 실천하고자 할 때 뭔가 이게 뭔가 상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격려가 있으면 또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어, 참여, 다섯 시 이상 참여하시고, 또 우리 남해바다 NPL 그것도 역시 적극적으로 참여를 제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어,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경매 경력 이십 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 해석 홍티와 함께 NPL 질권투자 회원 직통 NPL
대부업계 최초 프랜차이즈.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경매로 나눠 먹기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홍티경매 대부업 궁금하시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서운 대부업 결코 아니랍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합법적인 대부업체랍니다. 홍티경매와 함께 정직하고 안전한 투자 수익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인증 꼭 확인해보시고 지금 당장 홍티경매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NPL.